지난 10년간 열심히 달려와 성장한 센터메디컬그룹이 9월 24일 풀러턴에 위치한 서밋 하우스에서 성대한 킥오프 미팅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남가주의 많은 주치의들과 전문의, 그리고 보험사와 에이전트들까지 250여 명이 모여 센터메디컬그룹의 10주년 킥오프 모임을 함께했습니다. 센터 메디컬은 지속적으로 헬스 플랜의 숫자를 늘려 시니어들에게 편의를 제공함과 동시에 장학사업 등과 같은 사회 환원도 실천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헬스 플랜의 숫자를 좀 더 늘려가지고 시니어분들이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그게 저희로서는 지금 제일 중요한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저희가 또 장학 사업이라든지 또 어떻게 하면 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지 그런 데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하고 있고요.
행사에 참여한 여러 헬스 플랜들은 센터메디컬그룹의 10주년을 축하하면서 한인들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한다고 전했습니다.
We partner with Center IPA to focus on the Korean American population. We feel that they give excellent quality service, and for us, it's about taking care of the members, providing them a great value for a health plan, and Center IPA is a cornerstone to that.
한편 센터메디컬 그룹은 이날 새로운 대형 병원과의 파트너십도 발표했습니다. 오렌지 카운티의 UCI를 포함해 LA 카운티의 헐리우드 차병원, 그리고 사우스베이의 하버 UCLA 메디컬 센터와의 계약을 알리며 주치의들과 전문의들, 그리고 에이전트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